열왕기상 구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아멘. 어, 오늘은 어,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성공을 부르는 거룩한 습관, 성공을 부르는 거룩한 습관이라는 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누구나 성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각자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은 그 성공에 대한 만족도는 그다지 높지 않은 게 또한 우리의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원하는 삶에 대해서 그 성공에 대한 기준이 각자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중산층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그 기준을 정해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중산층이라는 개념은, 그런 기준은 어, 적어도 어, 부채가 없는, 대출이 없는 어, 삼십 평대의 집이 한 채가 있어야 되고요. 뭐 예금이 일억 원 정도는 돼야 되고, 또 월 오백만 원 이상의 수입이 돼야 되고, 또 중형 자가용이 있고, 연 일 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해외여행을 할 수 있어야지만 뭐 어느 정도 중산층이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중산층이라는 그 기준에 부합되고 있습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런 물질 또한 이런 수입과 재산을 가지고 중산층의 이런 기준을 정했지만은 외국의 선진국들은 이런 물질적인 것, 외형적인 것보다는 내면적인 것을 많은 그런 기준으로 이렇게 중산층을 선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국인의 이 중산층의 기준은 정직함이 있느냐 없느냐, 또는 자신의 그 명확하게 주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신념이 있는가, 또 약자를 돌볼 줄 알고 불법에 강하게 저항할 수 있느냐를 가지고서 중산층이냐 아니냐를 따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인의 경우를 보면은 한 개 이상의 외국어를 할 수 있고, 한 개 이상의 악기를 다룰 수 있고, 자신만의 특화된 요리 실력이 있고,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사회적 약자를 돌볼 수 있느냐에 가지고서 이렇게 중산층인가 아닌가를 따진다고 합니다. 또 가장 큰 경우는 미국의 경우인데요. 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자신에 대한 그런 당당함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약자를 돌보고, 또 이 사람들은 어, 비평지라고 해서 어떤 현재 정세에 대해서 돌아가는 그러한 그, 어, 주관, 주관적인 그런 발행지를 정기적으로 구독하는 사람들을 중산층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외국의 경우를 보면 이렇게 정신적으로 또한 내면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중산층이라 이런 것을 매우 중요시하고 있는데요. 근데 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왜 유독 이렇게 외형적인 가치를 가지고 이렇게 중산층이라는 기준을 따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지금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 성과 위주의 사회에서 이제는 과정을 중시로 하는 외형적인 사회에서 이제 내면을 중시로 하는 그런 사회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전환점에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왕국도 중요한 전환점에 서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초창기에는 정말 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면 좋을까라고 또한 이 성전 건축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지만은 이제 이십 년에 걸쳐서 이런 성전과 왕궁을 완성시킨 이 솔로몬 왕은 이제는 성공과 성취의 최고의 정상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외형적인 성공을 이룬 솔로몬에게 일러주시는 이런 진정한 복과 심판의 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성공적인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삼 장 말씀에서 나왔던 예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처럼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 두 가지 다 시작은 네가 만일이라는 이런 가정법을 사용해서 하나는 약속의 말씀이요 하나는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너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예. 우선적으로 약속하시는 말씀은 마음을 온전히 하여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면 솔로몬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수식어가 하나 붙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아버지 다윗처럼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말하는 그 말하는 것처럼 솔로몬아, 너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너의 아버지 다윗처럼만 같아라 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마음을 바르게 하고 온전히 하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왕위를 너 솔로몬에게도 보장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심으로 바라시는 것은 성전 건물 또한 왕궁이라는 그 웅장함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다윗처럼 전적으로 순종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깊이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완공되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성전 완공은 이제 순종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성전이 순종을 대체할 수 없듯이 우리가 하는 이 교회 생활이 하나님의 순종을 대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되고 또 우리가 예배가 예배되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순종이 선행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 전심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받게 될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아멘. 두 번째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불순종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대표적인 불순종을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무엇을 지적하고 있습니까? 바로 대표적인 불순종은 우상숭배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즉 우상 숭배하지 말라가 제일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종교개혁가 루터는 사람이 이 첫 번째 계명을 지키지 않고는 다른 계명을 지킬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다른 계명을 어길 수 있게 되는 것은 이 첫 번째 계명을 어기기 때문에 다른 계명을 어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지는 것은 모든 죄의 시작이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다가 망하게 된 것일까요? 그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성공과 번영을 성취하려면은 하나님만 섬겨서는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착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그 울타리 건너서 울타리 밖에 어떤 진정한 행복이 있을 거라는 그런 착각에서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받게 되는 그 심판을 매우 무섭고 엄중한 말로 경고를 하십니다. 다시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상을 숭배할 때 어떤 일이 있다고 합니까? 이스라엘을 내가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순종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약속의 땅에 머물 수 있는 자리는 없어지게 됩니다. 순종이 없는 성전은 하나님께서 던져서 내 던지는 그런 무가치한 건물에 불과할 뿐입니다. 마치 맛을 잃은 소금이 땅에 떨어져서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발에 밟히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불순종은 이 성공적인 신앙생활에 있어서 치명적인 방해자요 파괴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첫 번째 이 기브온에서 삼 장 말씀에 나타나는 기브온에서 나타났을 때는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지금 이 앞에 있던 팔 장에는 성전 봉헌식이 막 끝나고 이 구 장이 성전 봉헌식에 대한 응답하는 그 기도에 응답하는 내용으로 나타납니다. 그렇지만은 일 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왜 이 두 장 사이에 시간적인 간격이 있었는지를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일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언제 나타나신 것입니까? 성전 왕, 성전을 완공했을 때에 나타나신 것입니까? 성전, 성전을 완공하기에는 칠 년이란 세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본문을 보니까 성전 왕궁, 성전을 건축한 칠 년, 거기에 왕궁을 건축한 십삼 년을 통합해서 이십 년 동안, 이십 년이란 시간이 지나서 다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이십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다시 보니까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라고 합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성전이 완공되고 왕궁이 또 다 완성되고 자기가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십 년 만에 나타나, 나타났을 때 솔로몬은 자기의 원하던 모든 것을 이루었을 때라고 하니까 얼마나 승승장구하며 기고만장하고 교만한 때였겠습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왕궁을 건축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라는 것보다는 자신의 위협을 드러내려고 또한 과시하며 사치하며 교만이 서서히 싹트고 있었던 바로 그때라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오늘 본문 이후로 등장하는 이 솔로몬과 관련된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과는 다른 길을 따라가는 솔로몬을 보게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 왕의 철저한 순종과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따르는 이 습관이야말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성공을 부르는 거룩한 습관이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내 아버지만큼만 행하라는 그 말씀조차 따르지 못했던 이 솔로몬은 자신에게 주어진 귀한 재능과 권력마저도 자신의 죄를 범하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었음을 오늘 우리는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성공을 부르는 거룩한 습관이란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날마다 날마다 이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성숙은 있을지언정 완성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성화는 계속 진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줄로 생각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여 항상 깨어있으라는 이 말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작은 성공에 교만하지 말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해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거룩한 습관이 이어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곳까지 이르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본 것처럼 이십 년이 지난 이 솔로몬의 성장과 또한 이 성공과 성취로 인하여서 오히려 교만에 싹이 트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가 교만하였을 때, 하나님을 멀리하였을 때 어떠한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여 말씀하신 것이 오늘 우리들 마음판에 새겨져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다 끝난 것이 아니고 여기서 또 다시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 뜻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가야 하는 진행형인 것임을 다시 한번 알게 되어 겸손하게 주님을 따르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어제와 똑같은 오늘이 아니라 어제보다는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성숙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성숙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을 삶을 통해 증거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로 명절을 앞두고 바쁘고 분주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분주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어서 평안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옵시고, 또한 이 명절을 앞두고서 힘들고 어려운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또한 그것들을, 그 이웃들이 이 명절을 앞두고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어서 그분들과 함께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다시 한번 새 힘을 불어넣어 주셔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 자체가 거룩한 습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